상상해 보십시오. 거대한 공장의 문이 열리지만 사람의 말소리는 들리지 않습니다. 점심시간도 휴가도 퇴근도 없는 노동자들. 불평 한마디 없이 24시간 365일 인간보다 더 정교하게 물건을 만들어내는 존재들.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충격적이고도 거대한 노동의 종말, 그 서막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로봇이 인간의 일자리를 뺏을까봐 두려움에 떨며 뉴스를 봅니다. 하지만 자본의 흐름을 읽는 월가의 현명한 투자자들은 공포 대신 환희를 느낍니다. 왜냐하면 인건비가 0원으로 수렴하는 순간 기업의 이익은 기하급수적으로 폭발할 것이며 그 과실은 오로지 그 기업의 지분을 가진 주주들에게만 돌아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단순히 로봇이 뜬다 수준의 가벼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2025년 지금 이 시점이 왜 로봇 투자의 골든타임인지, 그리고 남들이 다 아는 뻔한 종목 너머에 숨겨진 월가 세력들이 조용히 매집하고 있는 진짜 보석들은 무엇인지 아주 깊이 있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완전히 바뀌어 있을 것이며 다가올 10년 여러분의 자산을 폭발적으로 불려줄 황금 열쇠를 손에 쥐게 될 것입니다. 본론 1. 거스를 수 없는 매크로의 변화. 우리가 로봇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단순히 기술이 발전해서가 아닙니다. 거시 경제적 환경이 로봇을 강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세계 경제를 지탱해온 저렴한 인건비 시대는 끝났습니다. 세계 공장이라 불리던 중국조차 인구 감소와 임금 상승으로 더 이상 저임금 생산기지가 아닙니다. 선진국들은 리쇼어링, 즉 해외로 나갔던 공장들을 다시 자국으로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나 유럽에는 공장에서 일할 숙련된 젊은 인구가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 모순을 해결할 유일한 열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휴머노이드입니다. 2025년 현재 주요 빅테크 기업들의 설비 투자, CAPEX 보고서를 분석해보면 물리적 자동화에 대한 투자가 소프트웨어 투자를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스마트폰이 처음 등장했을 때와 같은 모멘텀입니다. 우리는 지금 스마트폰 초기, 애플과 부품주들이 수십 배 폭등했던 그 초입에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노동력 부족은 재앙이 아니라 로봇 산업의 가장 확실한 보증수표입니다. 본론 2. 대장주, 테슬라, TSLA, 그 너머를 봐야 한다. 로봇 산업을 논할 때 테슬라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일찌감치 테슬라의 가치는 자동차가 아니라 옵티머스에 있다 라고 천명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테슬라를 전기차 회사로만 보지만 월가의 시각은 다릅니다. 테슬라는 데이터 기업입니다. 전 세계 수백만 대의 차량에서 수집된 자율주행 데이터는 곧바로 로봇의 두뇌를 학습시키는 데 사용됩니다. 도로 위를 달리는 차가 3차원 공간을 인식하는 기술과 로봇이 공장에서 물건을 집어나르는 기술은 뿌리가 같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대장주는 포트폴리오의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은 하지만 단기간에 10배, 20배의 수익을 안겨주는 ten bagger가 되기엔 몸집이 너무 큽니다. 진정한 부자들은 골드러시 때 금광을 찾는 사람보다 그들에게 청바지와 곡괭이를 판 사람이 돈을 벌었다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로봇 시대의 청바지와 곡괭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로봇의 눈이 되는 센서, 뇌가 되는 반도체, 그리고 핏줄이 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지금부터 그 숨은 보석들을 하나씩 공개합니다. 본론 3. 숨은 보석 1. 로봇의 두뇌 엠바렐라, 엠바. 첫 번째 숨은 보석은 엠바렐라 ticker AMBA입니다. 많은 투자자가 엔비디아에 열광하지만 엔비디아의 칩은 전력을 많이 소모하고 가격이 비싸 로봇에 직접 탑재하기에는 부담이 큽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은 배터리 효율입니다. 하루 종일 움직여야 하는데 두뇌가 전기를 다 잡아먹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엠바렐라는 엣지 AI, 엣지 AI 분야의 최강자입니다. 클라우드 서버를 거치지 않고 로봇 자체에서 즉각적으로 데이터를 처리하는 저전력, 고효율 AI SoC system on chip 기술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월가는 엠바렐라를 단순한 CCTV 칩 회사로 오해하곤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회입니다. 시장의 오해는 곧 저평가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자율주행 레벨 4 기술이 로봇으로 전이되면서 엠바렐라의 CV3 도메인 컨트롤러 칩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로봇이 인간과 섞여 안전하게 일하기 위해서는 고도의 시각 정보 처리가 필수적인데 이 분야에서 엠바렐라는 엔비디아 대비 압도적인 가성비와 전성비 전력 대비 성능을 보여줍니다. 주가는 아직 그 가치를 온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본론 4. 숨은 보석. 보이지 않는 손. 심포틱 SYM. 두 번째 보석은 물류 자동화의 game changer 심포틱 ticker SYM입니다. 여러분, 로봇이 꼭 인간처럼 생겨야만 할까요? 공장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로봇이라면 어떨까요? 심포틱은 월마트, 타겟 같은 글로벌 유통 공룡들의 물류 창고를 AI 기반으로 완전히 개조해주는 기업입니다. 단순한 기계팔 몇 개를 납품하는 것이 아닙니다. 창고 바닥부터 천장까지 모든 공간을 3차원으로 활용하여 입구부터 출구까지 인간의 개입을 0으로 만드는 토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 기업이 매력적인 이유는 경제적 해자가 깊기 때문입니다. 한번 심포틱의 시스템을 도입한 기업은 다른 시스템으로 갈아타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Lock-in 효과가 확실하다는 뜻입니다. 또한 소프트웨어 구독 매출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경기가 어려워도 현금 흐름이 마르지 않습니다. 현재 수주 잔고, backlog만 봐도 향후 수년간의 매출이 이미 확보되어 있습니다. 화려한 휴머노이드 로봇 뉴스에 가려져 있지만 실질적으로 돈을 가장 확실하게 벌고 있는 알짜배기 기업이 바로 심포틱입니다. 본론 5. 숨은 보석. 인간과의 공존. 테라다인, 테러. 세 번째 기업은 테라다인, ticker TER입니다. 본래 반도체 테스트 장비 강자이지만 이 기업의 진짜 가치는 자회사인 유니버설 로봇, 유니버설 로봇스에 있습니다. 휴머노이드가 완전히 보급되기 전 우리는 과도기를 거치게 됩니다. 바로 인간과 로봇이 한 책상을 쓰고 협력하는 cobot 협동 로봇의 시대입니다. 유니버설 로봇은 전 세계 협동 로봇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입니다. 테라다인이 매력적인 이유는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갖췄기 때문입니다. 본업인 반도체 테스트 장비 부문에서 나오는 막대한 현금, 캐시 카우를 바탕으로 로봇 사업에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는 스타트업들이 겪는 자금난 리스크가 없다는 뜻입니다. 또한 테라다인의 모바일 로봇 미얼 기술은 향후 휴머노이드의 다리 역할을 하는 자율주행 기술과 결합하여 엄청난 시너지를 내 잠재력이 있습니다. 남들이 미래만 꿈꿀 때 현재의 매출과 미래의 꿈을 모두 잡고 있는 테라다인은 포트폴리오의 허리를 든든하게 받쳐줄 것입니다. 본론 6. 공포를 매수하라. 투자의 대가 피터 린치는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는 두뇌가 아니라 배짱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기술 혁명기에는 언제나 비관론과 낙관론이 충돌합니다. 로봇이 인간을 지배할 것이다. 일자리가 사라져 대공황이 올 것이다 라는 비관론이 팽배할 때가 바로 기회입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자동차가 마차를 대체할 때 마부들은 파업했지만 포드의 주주는 거부가 되었습니다. 인터넷이 등장했을 때 오프라인 서점은 망한다고 했지만 아마존의 주주는 부의 추월 차선을 탔습니다. 지금 로봇 산업은 2000년대 초반의 인터넷, 2010년대 초반의 스마트폰과 같습니다. 아직 대중화의 초입이며 여전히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바로 지금이 남들보다 반발짝 앞서 나갈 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엠바렐라, 심보틱, 테라다인, 그리고 테슬라는 단순한 종목이 아닙니다. 다가오는 무인화 시대의 핵심 인프라이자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질 연금과도 같은 자산입니다. 당장의 주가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기업의 본질적 가치와 산업의 방향성을 믿으십시오. 엉덩이가 무거운 자가 결국 승리합니다. 결론부의 추월 차선에 탑승하라. 구독자 여러분, 기회는 항상 작업복을 입고 찾아오기 때문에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한다고 합니다. 지금 로봇이라는 기회는 차가운 금속 옷을 입고 우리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차가운 금속이 뜨거운 황금이 되어 여러분의 계좌에 쏟아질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그 흐름에 숟가락을 얹기만 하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러닝메이트가 되어 쏟아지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진짜 돈이 되는 정보만을 걸러내어 드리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변화를 즐기십시오. 그리고 지금 당장 행동하십시오. 투자 황금 열쇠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숨은 보석을 찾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